됐어. 그래서 y를 구해보면 2분의 1에 x-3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1 넘어갔다가 2로 다시 나누는 거니까 플러스 2분의 1까지 된 거잖아요. 근데 얘를 다 쓰면 돼요?
예.
반포물선이니까 x의 범위가 필요한 거지? 여기서 x의 범위가 필요하다는 소리는 여기서 y의 범위가 필요하죠? 그럼 y의 범위는?
3보다 크거나
옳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쪽으로 그대로 내려오시면 되겠죠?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절반만 쓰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1대1 대응해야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 6번 하러 갑시다. 해요. 8-6번. 2,1이 fx와 역함수에 동시에 존재할 때 그 소리는 f의 2는 1입니다. F의 역함수의 2도 1입니다. 이런 얘기였겠죠? 그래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 f의 1은 또 2라는 걸 알아요. 요 조건이 하나 있고 요 조건이 하나 있고 이 두 개를 가지고 놀러 가야지. Fx가 뭐였냐면 루트 ax 플러스 b래. 바로 갑니다. 2를 집어넣으러 가요. 1은 루트 2a 플러스 b. 그러면 제곱합시다. 그냥 2a 더하기 b가 1이라는 소리인 것 같고 밑에 거로 갈게요. fa1이 2니까 1 집어넣어. 그러면 2는 루트 a 더하기 b가 되죠. 양면 제곱하면 a 더하기 b가 4 되는 거니까 연립방식 풀면 되겠죠? 오케이. 너를 빼요. A는 마이너스 3이 되고 b는 7이 될 거고 이렇게 ab를 구하시면 되고 b 빼기 a는 뭐 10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하시고 7번 하러 갑니다. 7번 하기 일보 직전 F 합성 G가 있다? 그거의 역함수를 하래. 얘 뭐 되지?
G 역함수 합성 F.
옳지. G의 역함수 합성 F 역함수가 돼요. 증명하라고 하면?
F 역함수하고 G 역함수 구한 다음에 이렇게 오른 우변을 한 거랑 F 역함수 G 한 다음에 그거 역함수 G 한 거랑
있잖아. 뭐를 증명하세요 그러면 정의를 이용하는 게 태반이거든요. 역함수 정의를 해보면 이런 거잖니. F 합성 G랑 G 합성 F랑 교환 법칙 성립하면서 항등함수가 나오면 서로서로 역함수 관계야 라고 얘기하죠? 기억나지? 그러면 이렇게 된다. F의 역함수는 G예요. 또 G의 역함수는 F예요. 그렇게 돼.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F랑 G가 있어요. F의 역함수가 G라는 소리는 요 동그라미랑 세모랑 합성하면 항등함수 그 소리고, 또 마찬가지야. 세모의 역함수가 동그라미라는 소리는 세모랑 동그라미랑 합성을 하게 되면 항등함수야 그 소리지.
네.
납득됐죠? 그러면 동그라미의 역함수가 세모라는 거예요. 그러면 동그라미랑 세모랑 합성을 해서 항등함수가 나온 걸 보이면 되죠.
아, 네.
된 걸로? 그거로 갑니다. 그러면 F 합성 G 동그라미 합성 G 역함수 합성 F 역함수 걔가 모임을 보이러 가면 된다고? 항등함수임을 보이러 가면 된다고? 근데 얘는 결합법칙 성립하니까 너를 먼저 해도 괜찮잖아. 이렇게 너를 하면 I가 나올 테고, I랑 너랑 부딪히면 F가 나오고, F랑 너랑 부딪히면 I가 나오고, 이렇게. 이러면 점수 깎여요. 하나 더 해야 돼요. 여기 보면 교환 법칙이 성립되는 상황이잖아. 성립되는 상황이니까 너랑 너랑 합성해서도 항등함수가 나오는 걸 같이 보여야 해요.
네.
납득됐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것도 쓰셔야 돼. G의 역함수 합성 F 역함수랑 F 합성 G를 한 것이 똑같이 이제 보이는 건 마찬가지니까요. 결합법칙 성립 될 거니까 너 항등함수, G의 역함수 하면 항등함수 이렇게 되겠죠. 그럼 너와 너에 의해서 얘는 역함수의 관계입니다. 뭐 그렇게 하시면 돼요. 서술형이 조심하셔야 돼. 애초에 정의를 쓸 때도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교환 법칙이 성립되는 상황을 쓰셔야 돼요. 그렇죠? 꼭 기억해. 실수하지 말고. 7번 하러 갑니다. 가 F 합성 G, G 합성 F. 참거짓?
참이요.
참이죠. 이렇게 되고. 좀 쓸 시간 드릴게요. 쓰세요, 쓰세요.
자, 해봅시다. 나는 참이니?
네.
결합법칙 성립하죠? 그 다음에 다는 거짓이죠.
안 돼요.
뒤집은 다음에 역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얘를 해보면 되죠. 뒤집은 다음에 역함수를 할 거니까 뒤집은 다음에 따로따로 역함수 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G 합성 F 역함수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8번 fx가 2x-1, gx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래요. G 합성 F 역함수 x를 구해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그냥 하러 가야 돼. 하러 가야 되고, 여기를 보면 F 역함수를 구하러 가요. 왜냐면 네가 G에다가 F 역함수를 집어넣으세요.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y는 2x-1이 돼. 이렇게 역함수를 구하러 가. X는 2y-1이 되고, 그러면 2y가 x 더하기 1이 될 테고, 그 다음에 하러 갑니다. y는 2분의 1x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된 거예요? 근데 아까 내가 뭐라 그랬냐면 직선도 마찬가지인데 너랑 네가 y는 x 대칭이었을 거잖아. 그러면 기울기가 원래 2였으니까 얘가 2분의 1 되는 게 당연하지. 됐어요? 그 다음에 지나는 특정한 한 점을 찾아. 찾아보면 뭐 할까요? 뭐 1,1 정도 할까요? 1,1 이렇게. 근데 너 1,1 하면 여전히 y는 x 대칭을 해도 1,1 얘가 항상 지나야 되는 거잖아. 되죠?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가도 돼. 기울기는 2분의 1이면서 1,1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야지. 1 집어넣어서 1이 나와야 돼요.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해도 돼. 됐어요? 또 해볼게. 점이 마침 1,1을 잡았으니까 좀 그렇잖아. 마음에 안 들잖아. 그러면 점을 이렇게 잡아. 0, 마이너스 1로 잡아. 이렇게. 그럼 얘가 y는 x 대칭이 되잖니? 그럼 뭐로 바뀌는 거야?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2분의 1짜리를 써놨어요. 써놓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어서 빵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플러스 2분의 1이라고 바로 작성하셔도 되겠죠. 나도 된 거지? 오케이. 어쨌든 역함수를 구했더니 이게 나왔어. 그래서 이제 하러 갑니다. G에다가 F 역함수를 집어넣으래. 그럼 마이너스 2에다가 여기다가 역함수 집어넣는 거죠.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이 되고 더하기 3이 됐대요. 그럼 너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2라고 그냥 작성하시면 되겠어. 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8 했고 9번.
자, 해보죠. 8-9번. Fx가 x-2, gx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일때 g 합성 f의 역함수를 구해라. 뭐 정의 그냥 쓰시면 됩니다. 얘가 뒤집은 다음에 어서 오세요.
조사 맞죠?
아, 그럼요. 역함수 이렇게 되겠죠?
밖에 뭐예요?
아, 밖에 2학년 애들 자습하고 있는데요. 네, 첨삭 받고 있는데요. 문 닫으세요. 합니다. 이거 지금 하러 가는 거잖아. 됐죠? F 역함수 첨삭실이 지금 없어서 그래. 강의실이 빈 강의실이 없어서.
저건 너무하지 않아요?
근데 군소리 없이 하고 있잖아. 군소리 없이 하고 있잖아, 애들이.
대박이다, 진짜.
2학년 탑반 애들이죠. 군소리 없이 하죠. Y는 x-2 였단 말이야. 이건데 역함수를 구하러 가요. 역함수를 구하러 가면 이렇게 해도 돼. 기울기 역수니까 y는 x를 그대로 쓰세요. 그 다음에 지나는 점 아무거나 찾아. 0, 마이너스 2였을 거 아니야. 그죠? y는 x 대칭을 하면 마이너스 2, 0이 되겠죠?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0 나와야 돼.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바꿔도 된다는 소리야. 근데 그냥 바꿔도 편하잖아요, 얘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하러 갑니다. 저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됐어요. y는 x 대칭을 시켰어. 그러면 기울기는 역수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x 여기까지 됐겠지. 그래놓고 지나는 점 찾으러 가요. 0,1 할까요? 이렇게 0,1이 있는데 y는 x 대칭을 시키면 1,0이 돼. 1 집어넣어서 0 나와야 돼요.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해도 되겠지. 됐어요? 역함수 이제 그렇게 하셔도 되고.
연습 문제예요, 아니면
블루수학 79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잘 봐요. 잘 봐요. 이거 보면 되지 뭐.
책 없는데.
왜 안 갖고 왔어요?
자습실에 놓고 왔어요.
아?
아, 쌤 어떡하지? 저 자습실 월요일 날 가는데.
괜찮아요. 오, 여기 살짝 하면 다 끝나니까 좀 정석할 거라서.
자습실에 놓고 왔어요.
일단 보죠. 이게 F 역함수니까 여기에다가 G 역함수를 떼어놓으러 가래요. 괜찮아. 곧 다 끝나. 이걸 집어넣으러 가면 마이너스 2분의 1x. 너만 안 갖고 온 게 아니란다. <laughs> 플러스 2분의 1. 너만 안 갖고 온 게 아니야. 둘 다 안 갖고 왔죠. 더하기 2분의 5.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된 거죠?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10번 하러 갑니다. 심화반에서 뭐지? 봉사활동을 따로 가는 거예요?
네.